어쨌든 호날두가 최전방에 나올 텐데 포르투갈 최근 국가대표팀에서의 경기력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산투스 감독의 장점이자 단점. 포르투갈은 명단만 봐도 엄청납니다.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팀이고요. 다만 여기서 이제 조추첨할 때 만났을 때 오, 그래도 다행이다. 우루과이 때도 마찬가지고 포르투갈은 월드컵에 힘겹게 나왔어요. 그 월드컵 예선에서 떨어졌습니다. 이 좋은 스쿼드를 가지고. 그래서 경기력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1번 시드에는 원래 뭐 강팀들이 많잖아요. 브라질부터 시작해서 화려한 팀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그 중에서는 포르투갈이 낫다 그랬는데 포르투갈도 떨어진 이후에 뭔가 산투스 감독이 각성을 하면서 경기력이 매우 또 좋아졌습니다. 보통 이제 강팀들은 스쿼드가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스쿼드가 좋다고 했을 때 한 가지 정도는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브라질 같은 경우는 풀백의 선수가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그런 약점이 있는데 포르투갈은 전 포지션에 걸쳐서 약점이 없는 거의 유일한 팀입니다. 그래서 이 팀은 1군과 2군 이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강팀이다. 우리 국가대표팀 감독이 상대팀의 조국이다. 당연히 잘 알잖아요. 포르투갈 대표팀에 대해서 벤투 감독이 엄청나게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경기를 준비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되는 점들이 있죠. 다만 이 전력상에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laughs> 쉽게 뭐 승리를 가져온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어렵다. 다 엄청나요. 이 세 명의 선수가 다 좋은 골키퍼들인데 그 프리미어리그에서 지난 시즌에 정말 이 선방 하나만큼은 최고로 불렸던 게 주세사거든요. 근데 주세사가 경기에 못 나옵니다. 심지어 이 세 명 중에 가장 순번이 낮을 수도 있어요. 주전 골키퍼는 디오고 코스타고, 그리고 원래 주전으로 뛰던 파트리시우가 최근엔 살짝 세컨로 밀려나 있고, 그 다음 순번이 주세사입니다. 이것부터가 아, 포르투갈은 강팀이구나. 그 주세사가 선발로 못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안정감. 그러니까 주세사는 반사신경과 튀어나와서 하는 플레이들이 아주 뛰어난데 튀어나왔을 때 실수가 나오면서 미스가 나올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안정감이 조금 이제 부족하다. 파트리시오와 디오고 코스타는 선방 능력과 안정감이 골고루 갖췄다. 여기는 후벵 디아스와 페페가 주전이거든요. 워낙에 수비력적인 측면에서는 뭐 엄청난 선수들이고요. 이 두 선수의 강점은 강팀에서의 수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포르투갈이 강팀이잖아요. 후벵 디아스도 맨시티에서 뛸 때 라인이 엄청나게 높은 상황에서 플레이를 할 때가 많은데 강팀에서 하는 플레이에 익숙한 선수고 뒷공간도 커버를 할 수가 있고 강팀에서의 조건이 수비수도 패스를 잘 찔러줄 수 있어야 된다. 여기에 아주 적합한 선수죠. 페페도 마찬가지죠. 페페는 이제 사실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엄청 많은데 왜 아직까지 주전으로 나오냐? 잘하기 때문에 나오거든요. 레알 마드리드, 뭐 포르투 거치면서 노련함이 더해졌습니다. 뒷공간이 열렸을 때 달려나가는 스피드는 이제 떨어졌지만 뒷공간으로 패스조차 나오지 않도록 앞으로 나가서 끊어내는 능력이 최근에 엄청 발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페페와 후뱅 디아스 요 두 명의 조합이 매우 좋죠. 페페는 앞선에서 끊고 후뱅 디아스는 뒤쪽에서 커버를 한다. 다만 우리와 만나는 3차전은 포르투갈이 상황에 따라서는 그 16강 진출을 확정 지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닐루 페레이라나 안토니오 실바도 요 두 명의 선수 대신에 나올 수도 있다.
칸셀루, 디오고 달로 오른쪽 라인도 뭐 뛰어나고, 특히나 칸셀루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최고의 풀백 중 하나이기 때문에 칸셀루가 이미 있다는 것부터가 대단하고, 왼쪽에는 누누 멘데스와 게레이루 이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 이 두 선수도 뭐 파리 생제르맹과 도르트문트 워낙 쟁쟁한 팀에 있고, 일단 칸셀루는 국가대표팀에서 오른쪽으로 뜁니다. 그게 우리한테는 정말 다행이에요. 이 산투스 감독이 맨시티와 같은 축구를 하는 감독이 아니라서 풀백을 중앙지향적인 그런 플레이를 잘 안 시켜요. 다행스럽게도 칸셀루는 왼쪽에서의 월드 클래스고 오른쪽에서는 왼쪽보다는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다행스럽게도 이 산투스 감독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쓴다. 그런데도 오른쪽에서도 잘합니다. 왼쪽에는 주전이 누누 멘데스거든요. 이 누누 멘데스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고 있는데 이 선수의 장점은 스피드, 탄력이 엄청난 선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형적으로 좀 약한 스타일인 거죠. 누누 멘데스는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앞쪽에 있는 네이마르를 잘 도와주는 선수고, 이 선수가 아주 빠른 스피드로 오버래핑을 한다 라고 하면 우리 오른쪽 라인에서 과연 이 선수의 스피드를 잡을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또 해야 됩니다. 미드필더 라인부터는 월드 클래스로 가는 거죠. 뭐 네베스 같은 경우는 만능이죠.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서 수비도 잘하고요, 공격도 잘하고 볼을 전개하는 능력도 좋고 킥이 좋아서 프리킥도 차고, 그 네베스의 옆자리에 뛰는 선수가 조금 더 수비적인 윌리엄 카르발류, 뭐 이 선수도 볼을 잘 다루는 선수긴 한데 조금 더 수비적인 측면에 집중을 하는 선수고, 카르발류가 조금 더 수비적으로 네베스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그런 플레이가 될 거다. 공격형 미드필더 라인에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에 베르나르도 실바, 그 왼쪽에는 이제 좀 안타깝게도 부상이 있어요. 리버풀에서 뛰는 조타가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못 나오거든요. 왼쪽 라인에 누가 나오냐? 레앙이라는 공격수가 나오거든요. 근데 레앙이 지금 김민재가 뛰고 있는 그 세리에아의 지난 시즌 MVP입니다. 근데 이 선수가 원래 백업이었어요. 사실 말도 안 되죠. 세리에아 MVP가 백업으로 뛰다가 주전 선수가 빠져서 주전으로 뛰기 시작한 건데, 우리한테 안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저런 유형한테 약해요. 빠르고 피지컬이 좋고 상대 수비수를 밀고 막 들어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전형적으로 좀 이런 스타일이 좀 약하기도 하고요. 중하위권 팀하고 만났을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포르투갈 입장에서는 우리가 중하위권 팀일 거기 때문에 레앙이 나왔을 때 우리가 레앙의 움직임을 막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저 펠릭스라는 선수가 1,000억짜리 선수거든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갔을 때 엄청난 이적료로 간 선수인데 원래는 월드컵에 못 나올 뻔했습니다. 밀려서. 그러니까 레앙이 떠오르면서 레앙이 백업, 펠릭스는 세 번째 자원, 이 정도였어요. 엄청난 스쿼드인 거죠. 근데 이제 조타가 부상당하면서 레앙이 주전, 펠릭스가 백업으로 아마 나올 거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는 호날두. 최근에 호날두의 뭐 여러 말들도 많고 아주 안 좋은 인터뷰를 하기도 했고, 하지만 어쨌든 포르투갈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가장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는 호날두이기 때문에 어쨌든 호날두가 최전방에 나올 텐데, 포르투갈 대표팀에서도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호날두의 포르투갈 최근 국가대표팀에서의 경기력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지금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조타를 왼쪽 측면이 아니라 중앙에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호날두를 백업으로 두고, 그리고 레앙이 너무 잘하는데 백업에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레앙을 왼쪽 주전으로 쓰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타가 부상을 당해버리면서 호날두가 주전으로 나올 거긴 한데 경기력은 그렇게 좋지 않다.
골키퍼 자리에는 디오고 코스타가 아마 주전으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수비 라인에는 디아스와 페페, 왼쪽에는 멘데스, 오른쪽에 칸셀루, 중원에는 이제 네베스, 그 옆자리에는 아무래도 카르발류가 나올 거다. 그리고 산투스 감독이 워낙에 수비적인 측면을 좋아하는 감독이라서 수비형 미드필더는 꼭 한 명 나오거든요. 그래서 카르발류가 나올 거고, 이제 그 앞자리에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에 베실바, 그리고 왼쪽에 레앙, 최전방에 호날두. 요게 이제 베스트 11이고, 근데 우리와 나올 때는 살짝 이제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한다면 펠릭스나 뭐 오타비오나 뭐 중원에서는 마테우스 누네스나 이런 선수들이 체력 안배 차원에서 나올 수도 있다. 산투스 감독의 장점이자 단점, 수비적인 측면을 매우 신경을 많이 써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좋은 공격 자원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 수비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나옵니다. 근데 이게 우리한테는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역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역습을 할 때 가장 까다로운 팀이 뭐냐면 분명히 우리보다 강팀인데 선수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어느 정도 수비 라인에 수비 숫자가 남아있으면 역습하기가 까다롭거든요. 그런데 포르투갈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좀 까다로운 팀인 거죠. 근데 이제 그게 반대로 단점으로도 될 수 있습니다. 공격 숫자가 적다는 건 그만큼 공격이 답답할 수도 있다. 포르투갈이 플레이오프로 떨어졌던 이유도 그거거든요. 이 좋은 공격 자원을 가지고 공격이 조금 답답할 때가 있었어요. 산투스 감독이 사실은 월드컵 우승팀 정도의 전력을 평가를 받지만 이 팀의 가장 큰 단점은 언론에서도 얘기를 하는 게 산투스 감독이다. 유로를 우승시켰잖아요. 근데 그때 유로를 우승했었던 이유가 그때는 포르투갈이 우승권 팀이 아니었습니다. 살짝 언더독 팀, 수비적으로 나와야 되는 팀이었어요. 이 감독이 수비적으로 나와서 역습하는 플레이는 너무 좋은 감독이거든요. 근데 이제 포르투갈은 그런 팀이 아니잖아요. 수비를 하면 이제 안 되는 라인업이 됐어요. 너무 좋아서. 산투스 감독이 나는 수비 축구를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너무 공격적이고 이게 조금 안 맞으면서 최근 포르투갈의 경기력이 안 좋을 때가 종종 있다. 팬심 빼고 얘기하면 패배, 2대0에서 3대0 패. 로테이셔널 멤버로 나오면 2대0 패배나 뭐 2대1 정도 패배. 현실적으로 백업 멤버도 우리보다 좋아요. 어쩔 수 없는 그런 차이가 있고, 다만 우리가 이제 믿어볼 건 결국 똑같습니다. 김민재와 손흥민. 김민재가 얼마나 수비 라인에서 이 화려한 포르투갈의 공격진들을 잘 막아줄 수 있을 것이냐. 나폴리에서도 그런 플레이들 많이 해주니까 손흥민이 얼마나 포르투갈을 상대로 한두 번의 찬스를 득점으로 만들 것이냐. 상대적으로 전력이 약한 팀들은 공격 찬스가 상대 팀이 한 5번 가져갈 때 우리는 한두 번 가져가는 거거든요. 득점하면 우리가 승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이 한두 번의 찬스를 못 살리면 패배를 하는 건데, 손흥민의 장점, 이 한두 번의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나다. 요걸 우리가 어쨌든 믿어야 되고, 손흥민 선수가 뭐 1차전, 2차전, 우루과이와 가나전에는 아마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나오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포르투갈전만큼은 그래도 컨디션이 어느 정도 돌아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 경기를 기대는 해보자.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벽의 축구 전문가로 오시면 더 좋고요. <laughs>